네, 안녕하세요. Final fantasy brave exvius를 사랑하는 크리에이터 홍타몽입니다. 네, 이제 오늘 기나긴 점검이 12시간의 점검이 끝이 나고 이제 새로운 이제 12무구의 틈새가 생겼는데요. 들어가는 방법은 이제 차원의 틈새, 그 다음에 강적에 보시면 12무구의 틈새를 눌러서 들어오시면 되거든요. 이제 맨 처음에는 이제 성스러운 마법봉이 열렸었고요. 그래서 이제 레플리카, 그러니까 가짜 아이템은 얻었는데 두 번째 단계를 통해서 진짜 아이템으로 진화하게 되는데 그건 이제 너무 어려웠고 귀찮아서 진행을 안 했고요. 그래서 이제 새롭게 생긴 12무구의 틈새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무르신다고 하시면 환영이 습격해온다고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제 미션을 잘 확인하고 들어가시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출격 유닛과 대기 유닛 총 10명을 데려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처음 이제 정보를 모르니까 일단 상태 이상에 대해서 저항을 많이 할 수 있는 녀석들로 한번 본대를 한번 데려가 볼게요. 첫 번째 단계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서, 그리고 아까 그 체력이 줄어드는 걸 보면 체력이 소비가 되네요. 한 30 정도 소비가 되는 것 같아요. 그의 이름은 엘나스라고 합니다. 일단 풀 브레이크를 걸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풀수각 해준 영웅의 노래, 람자의 영웅의 노래를 써주고요. 그 다음에 조합을 써주면 특정 어빌리티 3개를 쓸 수 있는데, 네. 그냥 첫 턴은 그냥 넘기죠. MP 회복을, 어차피 되는구나. 오케이, 그러면 네, 티더 빼고 일단 모든 능력치 저하가 가능하네요. 네, 복수 레벨 1. 일단 류크가 이제 조합을 쓰게 되면은 슈퍼노바, 해저드 셀, 하이퍼놀 올이라는 이제 특정 어빌리티를 3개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슈퍼노바 같은 경우에는 적 전체에 피해를 입히는 거고, 해저드 셀은 적 전체 피해를 입히면서 무작위 상태 이상을 부여해주고, 하이퍼놀은 이제 아군 전체 모든 속성 저항력을 상승시켜주고 3턴 동안 들어오는 피해량을 감소시켜줍니다. 완전 꿀이죠. 근데 일단 힐러가 없어서 힐러를 데려올 걸 그랬네.
일단 네, 해주고 힐을, 아, 예. 일단 죽을 것 같진 않아서 네. 복수 레벨 2. 일단 세질이 다, 아니, 빛의 전사가 다 맞아주고 있죠. 상태 이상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이제 알베드 회복력을 통해서 힐을 좀 해줄게요. 다 맞으니까 아프네요. 그 다음에 버프를 좀 걸어줄게요. 기계인 것 같은데 기계 킬러 같은 거 데려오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번개 공격을 합니다. 일단 아직까지 상태 이상 정령은 없고, 상태 이상에 대한 뭐 공격을 하진 않아서 일단 번개를 걸어주기에는 약간 좀, 일단 피해복을 좀 시켜줘야 돼서, 그 다음에 영웅의 노래 다시 써줄게요. 그 다음에 풀 브레이크 또 걸어주고, 그 다음에 물속성 한번 깎아주고, 네. 체인은 맞춰서 일단 끝내기 전에 정보를 한번 봐야겠네요. 카운트 0, 청산. 지금 1단계여서 그렇지 2단계였으면은 그 애들 죽었을 것 같고. 일단 정보 보기가 있는 애들이 없나? 없네요. 이런 콩스. 일단 하이퍼 마이티 가드로 죽는 걸 방지해주고요. 버프 걸어주고, 환수를 소환하지 말라고 자, Limit Base 사용하지 말라고 그랬었는데, 에이, 이런 씨. 어쩔 수 없죠 뭐. 카운트 3, 복수 레벨 4. 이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세지는 것 같아요. 이게 교체가 안 되지 근데? 물리피해 정력이라는 이제 자신한테 버프를 걸어놨네요. Dispel 그럼 걸어주고, 안 사라지네? 이거는 dispel로 안 없어지네. 오케이. 그럼 마법 피해를 입히면 되지 뭐. 카운트 2, 복수 레벨 5. 쇼킹 글로우. 이거는 이제 번개 속성인 것 같아요. 번개 데미지인 것 같아요. 남자 거의 죽을 뻔했다.
일단 그 상대 정보 보는 녀석이 누구지? 이놈 중에 일단 뭐야? 남자랑 아니다. 뭐야? 저기 하고 네, 한번 바꿔볼게요. 정보 보기가 얘도 없네. 컹스. 일단 그럼 자세한 거는 위키를 통해 알아봐야 될 것 같고 피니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잘 가라 친구야. 안녕. 네, 퀘스트를 완료했습니다. 이게 이제 1단계라서 그렇지 2단계면은 상당히 어렵겠는데요? 일단 데미지도 상당할 것 같고, 일단 물리피해 정력이 나중에 생기기 때문에 dispel로도 안 풀어지고 하니까 마법 딜러를 좀 많이 데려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물리저항력도 있다면은 노잡일 것 같은데, 일단 물리 저항력이 있어서 물리 데미지가 전혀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법 딜러 쪽을 데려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네, 이렇게 해서 제우스의 메스 레플리카. 이제 레플리카는 이제 복제품인 것 같아요. 복제품이고 1단계에서 얻을 수 있는 건 복제품이고 2단계에서는 진짜 제우스의 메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복제품인 레플리카는 공격력 55에 마력 49고 이제 철퇴 무기라서 누가 낄 수 있을지는 좀 의문이네요. 네, 진정한 엘나스에게 힘을 보여주면 이제 진정한 무기를 얻을 수 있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엘나스에게 도전하는 1단계 영상 한번 찍어봤고요. 2단계는 일단 체력이 들어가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깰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몰라서 일단 자세히 좀 위키를 통해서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1단계도 못 깼으니까 1단계 깨는 영상을 한번 도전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좀 연구를 해봐서. 네, 그래서 일단 엘나스 12무구의 틈새, 새로 생긴 12무구의 틈새 엘나스 1단계 도전 완료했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는 요 이제 성스러운 마법봉 2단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들 오늘 너무 춥던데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내일이 불금이니까 불같은 금요일 보내실 수 있도록 편안하게 주무시는 밤 되세요. 네, 안녕히 주무세요.